발표합니다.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했던 장르의 주인공은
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.
강영호의 자꾸만 보고 싶네. 아름다운 그 모습 자꾸만 보고 싶.
가자 가자 어서 가자. 갔다가면 나 죽겠다. 여봐라 정우가.
더 마스터 제6장 시대의 그랜드 마스터. 아, 제 예상 중에 한 분이었는데 예, 이분이군요. 바로 뮤지컬의 마스터 박.은.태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랜드 마스터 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그렇게 고생을 하시더니.
아, 예.
네?
근데 사실은 오늘 아침에 제 딸이 아빠 1등하고 와 그랬거든요.
네. 아, 진짜?
5살 어린 우주에게는 아빠가 1등을 안 하는 게 너무 속상한가 봐요. 한창 그럴 때인 것 같아서 그래서 아빠가 열심히 할게 라고 또 괜한 빈말을 하고 왔나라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받고 나서 아마 저희 딸내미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. 이거 꼭 안고 잘 거예요? 제 스스로 좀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좀 좋은 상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력하는 배우로서 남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
무엇을 보게 될까 난 자꾸 말겠어. 채우지 못하는 다른 갈증 알 수 없어. 살아있다. 싸움은 반드시 승리한다. 살아있는 강한 느낌. 길을 잃어버린 나 의문이 가득한 털. 천국이 저주와 막인 불타올라 살아 숨쉬는 강한 느낌. 악이 가득한 피냄새를 거부 못하지. 그 누구도 느낄 수 있어. 나는 말해.